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 뽕파워 30단계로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라파세나 뽕파워는 한마디로 딱 말을 하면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입니다. 타이어부터 엔진부터 모든 공기 라인에 들어가 있는 그 밸브 호스까지, 전부 다 이 고장을 예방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가능하냐? 예, 맞습니다. 유로6는 SCR 요소수, DPF 매연 잡아주는 이 DPF 이 두 가지가 같이 혼합이 되다 보니까 마우라 촉매가 열이 많이 나와요. 냉각수 온도가 보통 100도가 넘잖아요. 웬만큼 힘만 받으면 100도가 넘는데 거기다가 또 retard까지 달리니까 옛날 같으면 내리막 내려갈 때 브레이크 라이닝 타는 냄새를 맡을 정도로 열이 그렇게 날 정도로 그렇게 하루 할 정도로 브레이크 많이 잡으면 불 나쁘잖아요. 그런 그 시스템은 풋브레이크 시스템을 retard라는 것을 통해서 차를 브레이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냉각수로 이게 순환을 됩니다. 엔진을 하든 냉각수로 하든 엔진의 열이 그 작동됨으로써 그 열이 증가가 되는 건 똑같아요. 엔진으로 하든 냉각수로 하든. 그런데 지금 유로6 오면서 그게 심각해요. 왜 그러냐면 유로 5까지는 retard 때문에 문제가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DPF가 안 달려있기 때문에. 그런데 SCR 하나 갖고는 그렇게 열이 많이 없었는데 이 유로6 오면서 retard가, 제가 그런 동영상을 몇 번 보낸 적이 있습니다. 유로6는 retard라는 것이 안 맞다. 왜 그냐, 안 그래도 고바위 올라갈 때는 열이 잔뜩 나 있는데 밑으로 내려가면서 후리 기능에다가 또 retard까지 작동을 시켜버리니까 그 열이 식기도 전에 또 마우라는 막혀있지에 또 retard로 인해서 열이 나니까 우리 자동 팬클러치 있잖아요. 기본적인 후방 팬 말고 팬클러치라고 기아를 물려갖고 오는데 지금 리콜 받는 차들 다 헤드 나간 차들은 전부 다 뭐 때문에 문제가 발생이 되냐? 예, 열 때문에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 옛날 차들은 헤드가 그렇게 많이 안 나갔어요. 근데 마우라의 촉매가 달리기 시작하면서부터 헤드가 잘 나가기 시작했고 유로6로 오면서 더 잘 나간다. 안 그래도 뭐 마우라의 뭐 SCR이 하나가 됐던 유로 5, 또 DPF가 하나 달린 유로 4, 여기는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유로 3까지는 헤드가 잘 안 나갔어요. 왜? 소음기만 달려있고 ECU 방식만 되니까 안 나갔는데 유로 4가 들어오면서부터 헤드들이 나가더만은 유로 6 오면서 완전히 이제 정점에 왔어요. 그런데 특히 어떤 차가 문제냐, 같은 유로 6라도 retard가 달려있는 차, 예, 그 차들이 제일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저 수입차 중에 볼보는 retard가 없어요. 제이크 브레이크가 있지. 그래서 그런 멘트를 하잖아요. Retard 없는 차가 제일 문제가 없더라. 유로6에 왔어도. 헤드 나가고 뭐 피스톤 깨지고 뭐 con rod 휘어지고 그런 일이 별로 없더라. 그런데 제가 이거 딱 수입차부터 국산차까지 제일 많은 25년 동안 제일 많은 다양한 차를 엔진을 이렇게 상태를 확인하고 장착을 해줬잖아요. 저만큼 요만큼 다양하게 이 엔진을 경험하고 우리 걸 장착을 해갖고 고장이 난지 안 나는지 이런 걸 테스트한 데가 없을 겁니다 아마. 세계에서 처음일 거예요. 이렇게 다양하게 이 고장의 원인을 예방할 수 있는 고장 예방 백신기라는 용어를 쓴 것도 세계 최초일 거고. 그런데 제가 지금 어떤 일을 발견했냐면 고바위를 무거운 짐을 싣고 내리막이 내려갈 때 retard가 더 많이 작동된다는 차를 만났어요. 근데 그 차가 21단계밖에 안 했는데 뭐 거의 뭐 좀 열 좀 받은 상태에서 왔기 때문에 이미 데미지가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Retard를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분 보고 빨리 와서 이거 30단계보다 더 좋은 40단계도 나왔으니까 냉각 기능을 retard를 써도 황팬이 잘 안 도는 것을 개발했으니까 빨리 오라고 얘기를 해놨는데, 호황팬이 팬클러치가 계속 작동이 되면 무조건 하고 엔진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분이 그래 고바에 올라올 때보다도 이 내리막 내려갈 때 retard가 더, 이 팬클러치가 더 많이 작동이 됐답니다. Retard를 쓰고. 그렇다고 해서 retard를 안 쓸 수도 없고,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이 여름이었죠. 그 늦여름에 이게 시동을 주차장에 세워놨다가 시동을 거는데 갑자기 냉각수가 팍 뿜으면서 시동이 꺼지더래요. 그래가지고 이 견인해 갖고 갔다 오길래 나한테 전화가 왔길래 한번 확인해 보라고 했더만은 이제 한참 있다가 이제 수리 마쳤는데 헤드가 나갔더랍니다. 헤드가 나가면서 5번 피스톤으로 냉각수가 스며들으면서 시동을 딱 끄니까 물이 갈 데가 없잖아요. 물 들어간 게. 그러니까 피스톤이 끝까지 상사점까지 못 밀어주니까 con rod가 휘어본 거예요. Con rod가 휘면서 엔진을 꽉 물어버렸겠죠. 그래서 그 수리를 했는데 몇 천만 원 나왔죠, 견적이 그냥. 근데 중고로 얹었는데도 그래도 몇 천만 원 됩니다. 아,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원인을 알고 보니까 이분이 이 폐기물을 싣고 저 시멘트 공장을 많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바위를 많이 올라가겠죠. 고바위 올라갈 만큼 또 내리막이잖아요. 짐은 무거운 데다가 내리막 내리막에서 노다지 리타드 쓰고 다니니까 팬클러치가 그렇게 올라갈 때보다 원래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고바위 올라갈 때 팬클러치가 작동 많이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분 얘기 들어보니까 내리막 내려갈 때 더 팬클러치가 작동이 됐대요. 그러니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냉각수 온도 식기도 전에 또 마후라는 다 막혀 있는 상태에서 이 리타드를 쓰고 가니까 그렇다고 리타드를 안 쓰면 차가 위험하니까 안 되고 그래갖고 계속 리타드를 썼는데 결국은 리타드가 계속 작동된다는 얘기는 100도 이상의 이 리타드가 109도에 작동이 된답니다. 냉각수 온도가. 그럼 109도 이상의 온도가 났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그래서 리타드를 사용을 하되 좀 그런 걸 고려를 해야 엔진이 보호가 되지 않겠나. 그리고 라세파워를 장착을 하고 지금 30단계를 하니까 스카니아 540 카고차가 그 자기가 올라가는 고정 코스 길이 있는데 팬클러치가 두세 번은 꼭 작동이 돼야 되는데 우리 올여름에 한 번도 작동이 안 됐답니다. 37도까지 올라갔었잖아요. 올여름에. 진짜 우리나라에 태어나서 지금 60 몇 년 사는 동안에 처음으로 그렇게 온도 올라간 걸 경험을 했잖아요. 예, 내가 오늘 동영상을 찍는 이유도 이 차가 지금 유로 6인데 이렇게 우리 30단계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신형 버전으로 냉각수, 카본 분리기, 분해기, 맥필터, 연료 정류기 이렇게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기계가 이렇게 5개예요. 5개는 30단계, 4개는 25단계, 3개는 21단계입니다. 출혈한데 중량 위주로 일을 한답니다. 그리고 또 시내발이 위주로 하니까 유로6가 시내발이를 하면 제일 안 좋아요. 열을 못 식혀주니까. 예. 사장님 몇 년씩이에요, 자?
19년식이요.
그러면 이제 4년 넘었네요, 이제 만.
5년 반 됐습니다. 5년 반.
5년 반. 예, 몇 킬로 탔어요?
45만 킬로.
주로 뭐 공단 안에서만 일을 한다며.
예.
그러니까 뭐 장거리 좀 기분 좋게 갈 데가 별로 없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죠.
그러니까 그 유로6가 구내발이의 제약이라고 말 들었죠.
예.
태우지를 못하니까. 예. 그런데 우리 사장님 이게 우리 라세파워 21단계부터 했잖아요.
예, 그렇죠.
단지 몇 년 됐어요?
예, 2년 다 돼갑니다, 이제.
2년 다 돼가.
2월 달이면 2년이요.
아, 그럼 두 달밖에 안 남았네. 야, 그래요. 사용을 해보니까 어때요?
일단은 좋습니다.
뭐 우리 거 달고 정비공장 갈 일이 별로 없죠?
예, 일단 소모품 말고는 없었으니까요.
예, 소모품 말고. 근데 이제 뭘 때문에 내가 동영상을 찍냐면 이 차도 retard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팬클러치가 작동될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장착 전보다 장착하고 나니까 팬클러치가 덜 작동되는 건 느끼고 있죠?
예.
뭐 이순신대교 같은 거 넘어가면 일부러 막 이빨 받고 간다면 DPF 좀 타라고.
예. 근데 뭐 팬클러치 돈 소리를 못 들어봤으니까요.
야, 그러면 올여름 같이 더울 때 팬클러치 그 이순신대 넘어가면 상당히 돌아야 되는데 온도가 빡 올라가야 되는데 30단계 하고 나니까 확실히 덜 올라가잖아요. 온도가 지금 많이 떨어졌대요.
아,
뭐 계단 모양으로 된 게 뭐 두 칸씩 떨어졌다는 얘기도 하고 막 알립니다. 그러니까 냉각수 이게 25단계의 반반이라 성능이. 이게 온도 떨어지는 게 이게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왜 그러냐면 냉각수 온도를 떨어뜨렸는데 왜 힘이 좋아지고 엔진 소리가 좋아지고 연비가 좋아지고 그러냐, 거기에 대해서 또 물어본 사람들이 있어요. 궁금증. 자, 우리 옛날에 쌍용 벤츠 차세대 터보가 있었잖아요. 쌍터보.
네, 그렇죠. 쌍투배 쪽에.
이 노터보에서 터보를 다니까 차가 너무 잘 나갔잖아요.
네.
예. 그러다가 쌍용 벤츠는 인터쿨러가 없었어.
네, 인터쿨러는 없었.
인터쿨러를 달아보니까 이 사제로 달았지, 말하자면. 그 사제로 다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묻지 마라. 경부고속도로에서 따라올 차가 없었는 거야. 웬만한 국산 차들은.
네.
야, 그거 왜 그러겠어요? 인터쿨러라는 얘기는 터보의 뜨거운 공기를 식혀가지고 실린더 안에 여준 거잖아요. 왜 식히겠어요? 왜 식히냐면 대답을 못했또. 공기가 식을수록 산소, 공기 밀도가 올라가요. 밀도.
어,
그러면 산소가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야. 이해가 돼? 뭔 말인지. 예. 그러니까 산소가 있어야 연료가 탈 거 아니야. 그러면 산소하고 연료고 만난 그게 용량이 많아진다. 연료는 일정하게 들어오는데 산소 용량이 많아진다. 그러면 그만큼 연소 환경이 좋아지니까 연소가 되면서 에너지가 증가할 거 아닙니까?
예.
그 대신 매연은 적게 나고. 어? 그래서 매연도 에너지다 결국은. 우리 나세파워는 매연을 에너지로 하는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다가가는 거예요. 기술이. 그러면 지금 30단계, 40단계까지 나왔는데 내가 40단계는 딱 꺼놓고 공개는 안 하고 35단계는 지금 공개하고 있거든요.
예.
메가료 배기가스 제약이. 아까 내가 보여줬죠.
예.
기존의 와류하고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우리 사장님 봐도 이해가 안 되죠.
예, 처음 보는 거 있어요.
예, 처음 보는 와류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공기가 식을수록 공기 밀도가 올라간다.
그러면 피스톤 대가리 위에 뭐가 있어요? 헤드가 있죠.
예.
헤드에 냉각수가 순환되잖아요. 그러면 공기를 씻어주기 위해서 폭발할 때 헤드가 열을 다 받잖아요. 위에 딱 가리니까. 그 폭발을 헤드에서 다 받잖아요, 또. 그러면 열이 얼마나 나갔어요? 어? 그런데 냉각수가 식어서 들어간다. 공기 밀도가 올라가겠어요? 안 올라갔어요?
밀도 올라가죠.
공기 밀도가 또 올라가요. 실린더가, 헤드가 식어버리니까. 그래서 연소 환경이 좋아지면서 매연이 작게 나오고. 그리고 내가 벤츠 미라켓 530 트레라 임신남바에 장착한 분이 25단계 할 때는 이 DPF 재생이 10,000km에서 11,000km 사이에 이게 재생이 떴대요. 25단계에서. 근데 30단계 딱 하고 나서 거의 재생될 무렵에 이제 이걸 30단계를 달았는데 계속 전화가 와, 한 달 동안. 아, DPF 재생될 때가 됐는데 왜 안 터진지 모르겠다고. 그러더만은 딱 데이터를 컴퓨터로 데이터를 낸 걸 딱 보여줘요. 몇 킬로에 터졌고 자기 매다만 킬로, 그리고 몇 킬로에 터졌고 몇 월 며칠 날 터졌다. 그리고 몇 킬로 만에 터졌다. 이게 데이터를 딱 뺀 걸 컴퓨터로 이 문서화 해가지고 보내줬어. 근데 몇 킬로 터지니까 2만 킬로 넘, 2만 1,000 킬로에 터졌던 거야. 대박 아닙니까? 25단계도 대박이었는데 30단계로 하고 나니까 DPF가 꼬비가 불더래요. 그리고 저 스카니아 480 저 wing body 자기가 이러 해보니까 저 요소수가 작게 먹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열흘에 한 번은 보충을 해야 된대. 근데 18일이 됐는데 아직도 보충을 안 했다고. 놀라갖고 이거 고장난 거 아니냐고. 아니 그래 요소수는 들어가긴 들어갈 거 아니야. 야, 들기는 드는데 지금 열흘이 넘었고 18일이 됐는데 왜 요소수가 아직도 <laughs> 조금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 이상해갖고 전화가 온 거야 중간에. 그래갖고 내가 한번 촬영하고 올리려고 하는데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 30단계하고 25단계는 냉각수 쪽을 이게 회전시키면 이게 대단한 거예요. 결국은 요소수가, 녹수가 왜 생기냐면 열이 높으면 녹수가 생겨요. 그래서 EGR이 있으면 요소수가 기름 100리터에 4리터, 4%.
예.
EGR이 없으면 열을 못 식히니까 8%.
요건 7%.
예. 그러니까 결국은 요소수를 작게 먹으려면 열을 식혀야 된다는 얘기라. 그래야 질소산화물이 발생이 덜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모 스카니아가 EGR이 있는 스카니아가 있고 없는 스카니아가 있어. 예. 이 차는 EGR이 없죠.
네.
예, 없으니까 8% 먹는 거야.
7%.
지금 7% 먹어.
네.
분해 발휘만 하는데도 그러니까 여기 장거리 쩍쩍 가면 좀 더 작게 먹을 건데.
그러겠죠.
예, 시내 발휘만 하니까 그래. 예. 그러니까
비켜봐.
결론은 뭐냐? 예. 이 요소수도 작게 먹으려면 열을 식어야 된다. 아, 그 얘기입니다. 예, 우리 사장님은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팬클러치가 자주 작동되는 분들은 헤드가 나가본 경험이 있는 분들은 빨리 오세요. 왜 운행 중에 엔진이 빠그라지냐? 헤드가 나가면서 부동액이 들어가는 거예요. 부동액이 들어가면 피할 데가 없어. 피할 데가 없으니까 결국은 뭐냐? 컨로드가 휘면서 엔진이 붙어버리거나 빠그라져 버리는 거예요. 결국은 가서 보면 헤드도 못 쓰고 다 피스톤도 못 쓰고 한꺼번에 왕창 나는 이유가 헤드라는 거. 내가 저런 경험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팬클러치가 작동이 안 되니까 열도 뭐 엄청 식었죠. 30단계 하고 나서 엔진 열이 안 나죠. 뜨겁다는 느낌이 하나도 없죠. 지금 유로6는 바로 옆에 가면 뭐 바로 뜨겁잖아요. 엔진에서 내리자마자 훅 오는 열기를 느끼는데 그런 걸 거의 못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이제 지나보면 압니다. 지나보면 세월이 100만 킬로 타보면 알아요. 예. 예.
2년 다 돼가네.
예. 그래서 라세파워를 장착하면, 그만큼 냉각 효과가 좋고, 오일이 이 세 개를 거쳐갑니다. 오일 하나, 둘, 셋. 근데 냉각수 또 경유, 이 밸브 1번 밸브, 2번 밸브 조절을 잘해야지 차를 뒤에서 미는 느낌이 오니까 우리 고객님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